안녕하십니까, 이상훈입니다. 어, 저는 이십여 년간 디자인 작업을 해왔습니다. 어, 디자인을 하다 보면 어, 지혜라는 것에 굉장히 갈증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혜에 대해서 그 혹시 그 가치를 느껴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어, 지혜에 대해서 알기 쉬운, 어, 하나 그 길이 있다면, 여러분 그 로고 아시죠? 어, 굉장히 큰 대기업의 로고 같은 경우는 그 로고 작업을 하는 경우에 보통 뭐 수억이 들어갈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 유명한 그런 세계적인 그런 큰 기업의 그런, 어, 로고, 보통 이제 그 폰트 포함해서 보통 아이덴티티라 그러죠. 그 아이덴티티 설정할 때 그 비용이 아마 대부분 사람들이 이게 뭐 왜 수억 원이나 돈이 들어가지? 이거 뭐 그렇게 대단한 것 같지도 않은데? 이제 그렇게 생각할 때가 있어요. 하지만 사람들이 어떤 회사 로고를 보면, 어, 대부분 그런 걸 느껴요. 어떤 로고는 아, 이거 사장이 직접 만들었나 봐. 아, 이건 한 십만 원 좀 줬을 것 같은데? 이제 그런 걸 느낄 때가 있어요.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 어떤 분이 저한테 그렇게 한번 얘기하더라고요. 아니, 이 단순한 이것이 뭘 그렇게 대단하냐? 하지만 사실 그 기업의 성격, 철학 여러 가지를 어, 그리고 뭐 시각, 미, 어, 미학적인 부분, 그런 모든 것들을 이 단순한 것에 담아내는 것이 로고이기 때문에 그만큼 로고에는 많이 지혜가 필요한 거죠. 그러면, 어, 똑같이 로고인데 뭐 복잡하다고 뭐 좋은 것도 아니고, 그럼 어떻게 이 단순한 이 로고가 어떤 로고는 수억 원이 들어가는 로고도 있고 어떤 로고는 그냥 딱 보면은 아, 그냥 뭐 한 십만 원 정도 줬겠다, 뭐 이렇게 그 여겨지는 로고가 있죠. 도대체 어떤 차이일까요? 참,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 단순한 그 속에 그렇게 가치가 많이 차이가 날까요? 그것은 바로 그 로고에 들어가 있는 지혜의 차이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지혜라는 것은 잘 알고 보면 참 대단한 것이죠.
어떤 디자인을 보면은 그 지혜의 그 깊이를 느낄 수가 있어요. 아마 여러분들도 좀 어느 정도 이해 가실 겁니다. 그뿐만 아니라 각 나라 민족마다 디자인의 어떤 느낌이 있어요. 여러분 뭐 독일차 보면 아시겠지만 독일차의 느낌이 다르고 또 이탈리아 차 느낌이 다르고 또 미국 차 느낌도 다르고 한국 차의 느낌도 달라요. 또 일본 차의 느낌도 다르죠. 그런 디자인이라는 것 속에 그 나라의 민족성, 그 성격, 그런 게 이제 스며들어 있어요. 참 그러, 그래서 이 디자인이라는 것 속에 보면은 어, 모양이라는 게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그런 지혜와 그런 성격과 그런 문화적인 것이 다 이제 들어가 있죠. 자, 그런 걸 보면 참 신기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디자인한 로고 중에 어, 아이와이에프가 있어요. 이 아이와이에프는 그, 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이 두 가지 I와 F, 이런 든든한 후원 속에 이 새싹이 자라서 세상을 덮게 된다는 그런 어떤 힘찬 그런 이 아이와이에프 단체의 성격을 표현하고 있고요. 그라시아스 합창단 같은 경우는 어떤 대상을 향해서 이렇게 합창을 하는 그런 형태, 그게 마치 꽃과 같던 그런, 어, 꽃이라고 하는 게 어떤 대상을 향해서 막 노래하는 그런 느낌을 갖고 있죠. 그래서 그게 마치 이렇게 합창단이 서 있는 모양 같기도 하고 그 소리의 울림 같기도 하고 그런 또, 어, 그런 형태가 꽃잎과의 어떤 유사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모티브를 얻어서 어, 그렇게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작업을 하는 게 사실 지금 말은 쉽게 하지만은 그냥 뭐 톡톡 튀어나오는 게 아니에요. 굉장히 많은 이, 이런 작업 저런 작업도 해보고 고민하고 하지만은 또 그런 또 과정이 중요한 게 또 여러 사람의 의견을 듣는 그 부분도 굉장히 중요해요. 시작할 때도 의견이 중요하고 또 어떤 완성하고 결정할 때도 많은 사람들의 의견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더 좋은 디자인을 얻기 위해서 많은, 어, 연구도 하고 의논도 하고 또 어떨 때는 진짜 막 고민도 하고 막 머리 쥐뜯고 막 생각하기도 하고 이제 그런 겁니다. 그런데, 어, 이 디자인을 하기 위해서 아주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가 또 뭐냐면요.
다른 사람과 소통하면서 같이 의견을 나누면서 이런 대화를 하면서 이 생각을 발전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은 어, 이 뭐랄까요? 이 지혜라고 하는 거, 이 사고라고 하는 것이 이 다양하게 어떤 어, 이런 방향, 저런 방향 여러 가지로 이렇게 떠돌면서 그런 것이 이렇게 그, 그 여러 가지 생각들이 또 겹치, 교차하고 또 만나고 하면서 그런 아이디어들이 이렇게 도출되거든요. 그래서 사실 그 디자인 하려고 하면 혼자 이렇게 물론 좀 깊이 사고하는 시간도 필요해요. 하지만 그것만 가지고는 안 돼요. 그 디자인을 위해서는 두 가지가 필요한데, 하나는 깊이 사고하는 시간도 필요하고요. 또 넓게 여러 사람의 의견을 받아들이는 것도 필요합니다. 저는 지금 이 시간에 그 두 번째 얘기한 넓게 사람들의 의견을 받아들이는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하는데요. 그건 중요한 건 뭐냐 하면은 어, 디자이너들이 몇몇 팀을 이루어서 일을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물론 디자이너 외에도 또 다른 사람들과도 팀을 이루어서 일하는 게 중요한데, 그럴 경우에 가장 중요한 것이 소통과 협력이죠. 그러니까 협력이라고 하는 게 이게 사람 사이의 관계라는 게 있잖아요. 이게 같이 이 사람의 지혜, 이 사람의 지혜 모아져서 그만큼 더 커지면 정말 좋죠. 사실은 이 사람의 지혜와 이 사람의 지혜가 제대로 이렇게 만나게 되면 더 커지게 돼요. 그런, 굉장히 그런, 그런 이제 보통 시너지 효과라고 그러죠. 근데 어떤 경우에는 오히려 이 사람의 지혜와 이 사람의 지혜를 모으려고 만났는데 이게 갈등을 일으키면서 이것도 저것도 안 되고 오히려 혼자 사는 것보다 못한 경우가 생기는 거예요. 참 신기하죠? 그러면 어떤 경우 어떻게 해야 이 두 사람의 지혜가 모여서 더 좋은 그런 결과를 만들어내고, 또 어떻게 하면은 이게 오히려 두 사람의 지혜, 이, 이 여러 가지 의견 부딪혀서 그냥 오히려 갈등으로 끝이 나버릴까? 여러분들도 실제로 이런 어떤 그 다른 사람과의 같이 협력한다는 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자, 그래서 잘 들어보십시오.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 이 두 가지가 만나서 더 좋아지는 경우와 두 가지가 만나서 오히려 나빠지는 경우를 우리가 그 물리적인 그런 현상을 통해서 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게 어, 가장 좋은 예로 제가 파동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하거든요. 자, 파동은 어, 굉장히 우리 삶 속에 깊숙하게 연결되어 있어요. 가장 대표적인 게 소리, 그렇죠? 소리, 이, 이 음파, 소리, 울림이죠. 이것도 파동입니다, 파동. 그리고 빛, 빛도 이 파동이에요, 파동. 그리고 전파이죠, 전파. 전파는 뭡니까? 우리가 늘 이 사용하는 휴대폰 그 엘티이 아니면 와이파이 아니면 라디오 뭐 이런 그 수신하는 이런 전파들, 이런 것들도 다 파동이에요. 파동 굉장히 우리 삶 속에 깊숙하게 들어있죠. 자, 그러면 이 파동은 어, 이, 이 어떤 경우가 있냐면 두 가지 파동이 만날 때가 있어요. 자, 그때 이 같이 만나서 어떤 경우는 이 그 진폭이라고 그러죠. 진파동이 더 커지는 경우가 있고요. 어떤 경우는 두 파동이 만나서 줄어드는 경우가 있어요. 파동이 합쳐서 커지는 것을 보강간섭이라 하고요. 줄어드는 것을 상쇄간섭이라고 합니다. 어, 두 파동의 꼭대기인 마루와 제일 아래인 골이 서로 이렇게 딱 겹치면 보강간섭이 일어나지만 어, 서로 어긋나게 되면은 이 상쇄간섭이 일어납니다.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똑같은 어떤 파동인데 어떻게 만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다른 결과가 나오는 것입니다. 어, 사람 사이의 관계도 어, 마찬가지인 거죠. 여러분들이 어, 다른 사람과 한 팀이 되어서 함께 일을 할 때 서로 부딪혀서 서로에게 방해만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서로의 힘이 합쳐져서 지면 훨씬 큰 능력이 발휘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상쇄 간섭이 아닌 보강 간섭으로 발전할 수 있을까요? 이번에는 의학 이야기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사람에게는 면역이라는 게 있습니다. 면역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우리 이 세상에는 눈이 잘 안 보이지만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이렇게 굉장히 많죠. 어, 면역은 어, 자기 몸을 지키는 능력인데요. 자, 면역 체계라고 하는 것은 어, 내 몸을 해하는 어, 외부 침입자들을 공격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 몸과 다르면 다 적으로 간주하고 공격을 합니다.
자, 당연히, 당연히 그렇게 해야 우리가 건강하게 살 수가 있죠. 근데 이제 피부 등을 이제 이식을 할 때, 그러니까 어, 그, 그런 사람이 있죠. 피부를 이식해야 될 그런 사-, 경우 사람이 있는데, 뭐 화상 입었다든지, 뭐, 근데 이제 자기 몸의 일부를 이식하면은 아무 문제가 없는데, 다른 사람의 몸의 일부를 이식하면 이게 굉장히 문제가 커집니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의 몸은 다르거든요. 다른 사람의 몸의 일부를 이식하게 되면 그 면역 체계가 그 이식한 몸을 향해 공격을 하-, 합니다. 이런 것을 거부 반응이라고 하죠. 그래서 다른 사람의 간이나 신장 등, 어, 장기를 이식받은 사람은 평생 면역 억제제라는 것을 복용해야 된다 합니다. 그만큼 우리 몸의 그 거부 반응이라는 것은, 어, 쉬지 않고 일어나는 것이죠. 이것처럼 꼭 우리 마음도 비슷해요. 우리 마음이라는 것은 일단 나와 다른 것은 참 받아들이지 못하는 습성이 있어요. 일단 공격을 합니다. 여러분 그런 거 느껴보셨나요? 어, 사람들의 마음에 들어가 보면 참 보면 자기와 이 좀 다른 것을 자, 절대 용납하지 못하는 그런 특성이 있어요. 이 다른 사람과 의견을 나눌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사람들은, 어, 자기 생각과 다른 의견을 딱 제시받으면 일단 거부하는 본능이 있어요. 혹시 이런 거, 여러분 그런 거 느껴보셨어요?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딱 내 생각과 딱 다르면 일단 거부를 해요. 예. 근데 이제 그 본능대로만 하면, 어, 다른 사람과 어떤 일도 협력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다 달라요, 생각이. 그런데, 어, 협력을 위해서는 일단 내 속에서 일어나는 그 거부 반응이 있어요. 아까 얘기했듯이 몸에서 그 면역 체계가 거부 반응을 일으키는데 우리 마음에서도 똑같아요. 그런 거부 반응이라는 게 있는데 그 거부 반응을 억제를 해야 그 우리가 다른 사람의 의견을 받아들일 수 있는 겁니다. 마치 면역 억제제를 복용하는 것과 마찬가지인 거죠. 그래서 그렇게 자기 어떤 마음에 있는 딱 거부 반응을 내려놓는 그런 과정이 없으면 그냥 본능적으로만 살면 어떤 누구와도 협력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자, 반대로 자, 아, 내 생각이 틀릴 때도 있어. 어, 다른 사람의 의견은 내게 다 도움이 되고 영양분이 돼. 나는 항상 나와 다른 것을 거부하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내 마음에 일어나는 그 거부 반응을 일단은 억제하고 다른 의견을 받아들여야 해. 자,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면, 어, 정말 다양한 사람들과 잘 협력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다른 사람들의 능력을 오히려 내 것으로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다른 사람의 능력을 내 것으로 가져올 수 있다면 그건 정말 엄청난 것이거든요.
자, 다시 파동 이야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어, 똑같은 조건의 파동들이 이렇게 합쳐질 때 이 작은 차이로 상쇄가 될 수도 있고 보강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말씀드렸죠. 자, 우리의 삶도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자신과 다른 거라면 무조건 거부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데 그거 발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자, 그리고 그 마음을 일단 내려놓고요. 그리고 마음을 열고 나, 내 의견과 다른 의견을 일단은 받아들일 수 있다면 여러분의 능력에 어, 다른 사람의 능력이 더해져서 훨씬 큰 능력을 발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뭐 무조건 아무 생각을 받아들이는 얘기는 아니에요. 근데 항상 내 속에 일단 거부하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그 편견 없이 받아들여 보고 그게 맞는지 안 맞는지 생각하고, 물론 필요 없는 건 버려야겠지만 일단은 그 거부 반응이란 것을 내려놓고 받아들여 보는 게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그 속에 진짜로 중요한 그런 어, 정보나 그런 어, 아이디어들이 들어있거든요. 이 디, 아, 디자인 작업에는 이 과정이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 여러분 디자인을 직접 하든 안 하든 이거는 여러분 굉장히 이제 어, 중요한 얘기입니다. 잘 들어보세요. 자, 디자인 작업 과정에는 어, 첫 번째로는요, 여러 시안들을 만드는 과정이 있어요. 그리고 둘째로는 여러 개의 시안 중에 선택을 해야 되는 과정이 있습니다. 이거, 이게 좀 분명히 분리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릴 때 받아들인다는 것은 시안을 여러 개 만드는 거. 그럴 때는 다양한 시안, 내 틀과를 벗어나서 다양한 사람들의 어떤 그 생각들이 들어간 시안들이 여러 개가 준비되는 것은요, 굉장히 이제 그 좋은 겁니다. 그런, 그런 것들이 많이 있을수록 더 훌륭한 작업의 결과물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그런 시안이 준비가 되고 나서 그런 것들을 딱 이제 선택을 하는 과정이 있어요. 사실 우리가 선택이라고 하는 건 굉장히 중요한데요. 우리가 뭔가 작업 속에 빠져 있다 보면은 선택을 정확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객관적인 시선을 잃게 되는데, 여러분들이 가장 현명한 선택은 주로 언제 하냐면 뭔가 필통을 산다든지 필기구를 산다든지 옷을 산다든지 여러분이 그 가게 가가지고 여러 개를 보면서 다양한 생각을 하잖아요. 뭐 어떤 기능적인 면이나 스타일이나 여러 가지 그 어떤 감성적인 부분이나 그런 게 복합적으로 되면서 여러분은 아주 신중하게 물건 하나 딱 선택을 합니다. 그렇게 펼쳐져 있는 것들을 선택해내는 그런 과정은 굉장히 어 뭐랄까요? 어, 그 사람에게서는 굉장히 지혜롭고 균형적인 그런 판단을 하는 순간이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디자인을 할 때도 처음에 시안을 쭉 여러 가지 만들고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을 쫙 펼쳐놓고 다시 한번 원점인 상태에서 쭉 보면서 선택을 하고 그때도 여러 가지 의견을 주고받으며 대화를 하면서 고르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여러 시안 작업을 위해서는 다양한 의견이 필요한 거죠. 어, 예기치 않은 그런 아이디어가 생각지도 않게 좋은 결과물을 낼 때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디자이너인 저에게는 다양한 의견을 내주는 게 굉장히 소중한 것입니다. 자, 저는 디자이너이기 때문에 어, 보통 사람보다는 디자인에 있어서 더 판단력이 좀 더 있다고 볼 수도 있겠죠. 또 더 좋은 디자인을 내놓을 수도 있겠죠. 그러다 보니 어, 처음에는 쉽게 다른 사람의 의견을 무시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여러 번 디자인 작업을 해보면서 처음에 내가 제가 볼 때 나빠 보였던 그런 다른 의견들이 결과적으로 디자인 작업에 큰 도움이 되는 것들을 여러 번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아, 좀 아, 일단은 아닌 것 같지만 받아들여보고 또 받아들여보고 그렇게 마음을 넓히고 넓히고 이렇게 해봤는데, 아직까지도 제 마음속에는 다른 의, 나와 다른 의견들을 탁 무시하는 그런 마음, 거부하고 싶은 마음, 그런 거부 반응이 불쑥불쑥 튀어나오기도 합니다. 근데 워낙에 그런 생, 내 생각들이 틀린 경험이 많기 때문에 어, 또 한 번 억제하고 또 한 번 억제하고 올라오지만 그걸 무시해보고 받아들여보고 그렇게 이제 하다 보면 내 생각과 다른 그런 생각들이 다 내게 유익하다는 결론에 이르게 이제 되었습니다. 어, 그런데도 여전히 제 속에 거부 반응이라는 것은 늘 존재합니다. 우리는 어, 다른 사람과 잘 협력하면 놀라운 일을 이루어낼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내 속에 거부 반응이라는 것이 있다는 것을 인지하고 마음을 열고 다른 사람의 의견을 일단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 주위의 많은 지혜와 능력을 여러분의 것으로 사용할 수 있는 어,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다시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 우리는 다른 사람과 협력할 수 있다면 굉장히 놀라운 일을 이뤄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항상 내 속에 일어나는 거부 반응이라는 것을 인지하시고 그거를 잠깐 내려두고 마음을 열고 다, 나와 다른 사람의 의견을 받아들여 보는 것입니다. 그래 되면은 여러분은 어떤 능력을 갖게 되냐? 주위에 많은 사람들의 지혜, 많은 사람들의 정보, 이런 것들을 여러분의 것으로 가져와서 여러분의 지혜와 능력으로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 굉장히 어마어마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더 큰 능력을 갖게 되고 더 지혜를 갖게 되어서 정말 이런 이 큰 훌륭한 일을 할 수가 있는 그런 사람이 이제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여러분들의 능력은 다양하겠죠. 하지만 아무리 능력이 뛰어나도요, 자기 능력으로만 사는 사람하고 또 많은 사람들의 능력, 많은 사람들의 지혜, 그런 것을 내 것으로 가져와서 사용할 수 있는 사람하고는 이 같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위의 많은 사람들의 의견과 지혜를 여러분의 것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또 그런 현명한 어, 삶을 살게 되기를 어, 바랍니다. 예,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